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푸틴 암살, 젤렌스키 제거, 극으로 치닫는 우크라이나 러시아 상황입니다. 네, 크렘린궁 위에서 드론이 에, 폭파되는 사건이 터졌습니다. 에, 푸틴을 암살하기 위하여 러시아, 러시아 입장에서는 에, 젤렌스키 에, 소행이다 또는 배후에 미국이 있다, 이러한 얘기들이 퍼지고 있고, 에, 또 한쪽에서는 에, 내분이 일어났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어떤 상황에 대해서 항상 이용을 하는 게 정치꾼들의 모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은 이해관계 충돌이에요. 전쟁은 항상 이해관계 충돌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베트남전이 여러분들은 뭐 자유와 응? 공산의 싸움이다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다 이해 충돌이다라는 거예요. 이해 충돌. 베트남이라는 국가, 뭐 미얀마라든지 인도네시아, 뭐 말레이시아 이런 나라들을 강대국들이 침공해가지고 이 식민지로 삼았던 거죠. 그러니까 베트남이라는 나라도 에, 프랑스가 지배를 한 거죠. 그래서 캄보디아, 또 에, 라오스, 베트남, 인도차이나 반도를 지배하면서 거기에 대한 패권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 차 세계대전이 터지면서 결국에는 소련이나 에, 중국이나 에, 또 공산진영, 에, 공산진영의 움직임들이 있었던 거고, 에, 또 미국이 또 자유진영의 움직임이 있었는데, 이 미국이나 소련도 이해관계 충돌인 거예요. 이해관계 충돌. 예, 그래서 자국의 이해관계 충돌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전쟁이라는 상황이 딱 발생되면은 많은 주변 국가들이 자기들 이득을 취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한국도 베트남전에 참여한 부분들이 에, 결국에는 한국의 이익을 위하여, 예, 많은 사람들이 또 많은 국가들이, 국가들을 미국이 참여시킨 것도 한마디로 말해서 미국의 세계 패권을 에, 소련의 세계 패권과의 견제를 위하여 다 자기들의 이해 충돌에 의해서 만들어지고 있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또 육이오 전쟁도 마찬가지죠. 김일성이가 에, 소련과 중국을 계속 에, 설득해 가면서 김일성이의 에, 이해, 이해관계인 거예요. 자기의 야욕. 에, 그래서 결국에는 에, 또 미국 입장에서는 에, 이 대만이라든지 일본이라든지 또는 에, 한국이라든지 에, 이러한 부분들에 대한 공산화, 그리고 당시에 미소 패권 전쟁, 에, 패권을 두고 싸우고 있는 거죠. 그런 상황에서의 이해 충돌이 계속 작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육이오 참전을 해서 많은 국가들이 한국을 도와준 부분들은 참 우리가 감사한 부분이죠. 그리고 자유민주주의와 자유시장 경제를 지켰던 부분들, 이 또한 굉장히 우리가 역사 속에서 감사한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세계 항상 전쟁과 그리고 세계의 관계는 이해관계 충돌에서 만들어지고 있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선과 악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이건 선이고 이건 악이다, 이렇게 판단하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베트남전에 대해서도 아, 이게 베트남은 악이야, 미국은 선이야, 이런 개념으로 접근을 했던 거예요. 프랑스가 선이야, 베트남이 악이야. 근데 나중에 보면 어떻게 돼요? 베트남 사람들이 결국에는 우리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해도 일본이 우리나라를 식민화 시켰다 그러면 우리는 삼일운동이라든지 독립군들이 당연히 싸워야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역사라는 부분들을 큰 시야를 가지고 분석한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지금 우크라이나 러시아 이 전쟁도 보면은 이해관계 충돌이 생기는 거예요. 러시아 입장에서는 계속해서 이 유럽하고 이 러시아하고의 경계, 경계선에 이제 우크라이나가 존재하고 있는 거죠. 예, 이것이 이 우크라이나가 중립을 지키면서 뭔가 조화와 균형을 유지해 줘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나토 쪽으로 쏠려버린다 그러면은 이 경계선이 완전히 또 에, 그 러시아 쪽으로 가까이 오니까 여기서 또 이해관계 충돌이 생기는 겁니다. 또 에, 우크라이나 같은 입장에서도 마찬가지고 또 미국 입장에서 나토 입장에서도 마찬가지인 거거든요. 계속해서 그런 갈등과 이해 충돌 관계 속에서 자기들의 이익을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우크라이나 전이 뻥 하고 터지니까 여기서 서로들 자기들의 이익, 자기들의 안보, 자기들의 이권에 개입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모든 게. 지금 그래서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을 통해서 또 자기들의 이익을 위해서 세계가 재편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인 거예요. 그래서 사실상 이 젤렌스키 같은 경우에도 저는 아주 위험하다고 보고 있어요. 나중에는 미국의 행태들을 가만히 분석해 보면은 저는 자유민주주의자입니다. 미국을 비판하면은 에, 아주 뭐 좌파처럼 몰아가는데 저는 좌파 우파가 아니에요. 저는 주권파입니다. 주권파. 저는 친미파, 친일파, 친중파, 친북파 이런 거 안 해요. 저는. 저는 주권파예요. 예, 나는 주인이기 때문에 이 나라의 주권파 입장에서 대한민국의 국익과 대한민국의 국민들의 이익을 저는 생각하면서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오해 없길 바랍니다. 그래서 미국이 베트남전에서도 뭐 고엽제를 뿌려대고 엄청난 비인간적인 살생들을 전개했지만 결국에는 나중에는 어떻게 돼요? 나중에는 전쟁 후에 여러 가지 어, 이 전후의 복구, 책임 이런 게 있으니까 쏙 빠져나오죠. 그리고 이제 남베트남, 북베트남 전쟁 상황으로 마무리되게끔. 그리고 나중에는 또 어떻게 돼요? 에, 공산화가 되죠, 베트남이. 그런데 미국은 얼른 또 손을 잡는 겁니다. 베트남하고. 공산 베트남하고 또 손을 잡아서 서로의 이 지배자들의 서로의 또 이익을 위하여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네. 또 중국은, 중국은 중국과 소련이 베트남을 도왔는데 나중에는 어떻게 돼요? 중국하고 베트남이 또 전쟁을 해버립니다. 전쟁을 하죠. 왜? 이해관계 충돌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베트남이 캄보디아의 폴포트 이 상황에서 침공을 하니까 중국이 어 여기 응? 어, 캄보디아는 어, 우리 응? 친중인데 친중 정부를 감히 건드려? 해갖고 또 붙는 거야. 어 공산화된 베트남과 왜 공산 중국이 왜 붙었지? 이상하네. 사람들은 어 이 자유와 공산의 이런 구분 아닌가? 결국에는 다 이해관계 충돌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명분은 얘기를 하고 있지만 다 뒤에선 실리를 챙기고 있다라는 거예요. 실리를. 이걸 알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에서도 이제 미국이 어느 정도 되면은 이제 출구 전략을 신경을 씁니다. 그리고 지금 빨아먹을 거 다 빨아먹었어. 예, 결국에는 야, 내가 이 달러 패권을 위해서 강달러 만들고 사 차 산업 패권을 위해서 내가 이 심지어는 한국의 삼성, 현대, 엘지, 에스케이, 바이오생명과학 다 미국에다 공장 짓게 하고 공급망, 식량 공급망, 그리고 사 차 산업 공급망을 다 장악하려고 했는데, 그런데 이 하다 하다 보니까 이 장, 장기화되고 이게 잘 안 되는 거죠. 자기 생각대로. 그런데 이 우리나라 이 경제학자나 이런 사람들이 저처럼 분석하는 사람이 없어요. 예, 제가 이렇게 보면은 경제학자들은 경제만 보고 있어, 경제만. 근데 정치와 경제와 국제관계는 다 연관돼 있는데 경제만 보고 그냥 개미처럼 판단하는 거예요. 개미처럼. 어? 미국의 금리 올라갔어. 우리 빨리 금리 올려야 돼. 예? 어? 일본은 근데 마이너스 금리를 유지하네? 일본 미쳤네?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어? 중국은 거꾸로 가네? 중국은 금리를 도리어 내리고 동결하고 있네? 이런 개미적 판단을 하고 있는 거예요. 개미적 판단. 그런데 정치, 경제, 국제관계는 하나거든요. 정치, 경제, 외교, 안보, 국제관계는 하나로 움직이는 거예요. 하나로. 심지어는 종교, 문화까지도. 그래서 종교와 문화를 이용해 가지고 또 자기들의 경제적 이득을 취하기도 하고 또 이 안보적, 군사적, 외교적 이득을 취하기도 하는 건데, 이거를 그냥 한 부분에서만 보는 거예요. 한 부분에서만. 그래서 한계가 오는 거예요. 한계가. 그 내가 많은 경제학자들의 의견들을 들어봤어요. 들어봤는데 이 사람들이 야, 요거 시야를 물가 금리만 보고 있구나. 물가 금리. 그 나라가 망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라가 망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정치, 경제, 외교, 문화, 음, 또 안보 이 모든 것을 보면서 아, 지금 미국이 지금 사 차 산업 독점을 하고 식량 독점, 음, 그리고 달러의 무기와 어, 이런 걸 통해서 전쟁을 또 자기들의 이익화 시키면서 이렇게 움직이고 있구나 라는 거를 분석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좁은 시각으로 판단하다 보니까 지금 쏠려가지고 야 어디 줄 서야 돼, 어디 줄 서야 돼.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야 안 되겠다, 우리 어? 젤렌스키 어? 여기 저 미국 이쪽에 줄 서야겠다. 정작 유럽은 어떻게 하고 있어요? 야 우리가 경제는 시진핑이야. 어, 우리가 경제적 이득을 위해서는 시진핑이하고 악수 한번 해야 돼. 그러니까 프랑스의 마크롱은 중국으로 달려가 버리는 거예요. 독일, 네덜란드, 예? 또 심지어는 뭐 러시아, 뭐 중국, 중동, 중동 보세요, 중동, 중동 보세요, 여러분들. 사우디, 응? 빈살만이 어떻게 합니까? 결국에는 이란하고 막 우리 시아파, 신이파 해가지고 완전히 막 계속 붙어왔는데, 응? 이 패권을 가지고 붙어왔는데, 아, 우리 악수합시다. 야, 이렇게 악수해버리니까 미국이 꼼짝 못하잖아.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이게 우리도 지금 사실상 김정은이 저놈이 이 좀 머리가 좀 되는 놈이면은, 야, 우리 그 사실 내가 해보니까 이거 할짓 못하네. 이거 안 되겠어. 우리도 에, 사실상 에, 이 북한이 신정정치를 해왔는데 이 종교 집단, 사이비 종교 집단처럼 해왔는데 이거 이제 그만두고 에, 우리도 지금 뭐 냉전 시대도 아니고 결국에는 금전 제국주의 시대 아니, 아닌가. 에, 우리 이제 그런 속에서 우리가 경제적인 측면과 그리고 세상이 이제는 공산주의, 뭐 민주주의 이런 개념 아니니까 에, 우리가 가장 중요한 가치인 자유라는 가치를 가지고 우리가 통일 쪽으로 나가면서, 그러면서 우리도 신정정치 버리고 우리도 저 사우디나 이란처럼 손잡아 버립시다. 이 정도만 돼도 그래도 그냥 대한민국이 세계 최강이 될 텐데, 이 김정은이 김정은이 김 김일성이가 이 꼴통들이죠, 꼴통들. 완전히 그냥 신정정치화 해가지고 아바이 수령 막 해가지고 그냥 신정정치라는 거예요. 아주 사이비 종교를 해버린 거예요. 나라를 사이비 종교 집단으로 만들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란 같은 경우에는 에, 이 미국이 자꾸 장난을 치고 영국이 장난을 치니까 신정정치를 해버린 거예요. 신정정치. 신정정치를 해서 최고 종교 지도자가 그 밑에 대통령을 두고 이제 정치체제를 만든 건데, 이 김일성이, 김정일이, 김정은이 이 꼴통놈들은 완전히 그냥 자기가 신이 돼버렸어. 신이. 예, 그러니까 사이비 교주가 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대한민국이 참 운명적으로 안타까운 일이다. 저는 그렇게 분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푸틴 암살, 젤렌스키 제거하면서 극으로 치닫고 있는 이 우크라이나 러시아 상황들, 그리고 앞으로는 이게 이제 미국이 철수해야겠다 하고 철수해버리면 젤렌스키만 완전히 깨구리가 되는 그러한 정황이 돼버립니다. 아프간에서도 미국은 그래왔고, 시리아, 뭐 베트남전 항상 그런 모습들을 보여줬죠. 이러한 부분들을 우리가 냉철하게 바라봐야 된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지금 보면 푸틴 젤렌스키, 예, 이 푸틴 젤렌스키가 이태원 참사에 모두 조전을 보였다. 이게 이제 뭐 이런 부분들은 뭐 과거에 있었던 일이지만 이러한 부분들은 참 에, 공감하는 부분들이고, 우리 입장에서도 굉장히 중립을 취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태원 참사에 대해서 푸틴 젤렌스키가 조전을 보냈다. 우리도 굉장히 중립을 지키면서 그러면서 상황을 주시해야 돼요. 괜히 지금 막판에 무기 지원 안에 모네 하다가 나중에는 에, 이 강대국들은 항상 나중에 손잡아 버려. 에, 그래서 미중이 손잡고 미러가 또 손잡아 버리면은 그때는 또 한국만 깨구리가 되는 겁니다. 에, 불, 이 젤렌스키하고 윤석열 대통령만 깨구리가 돼버릴 수 있는 정황이 되는 거예요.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 보면은 미국 공화당 의원들 바이든의 우크라 무제한 지원 끝내라 이렇게 지금 네, 나오고 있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제 바이든 입장에서는 아, 이쯤 되면은 뭐 이런 핑계를 대고 이렇게 물러설 수도 있겠지라는 계산을 할 수도 있다라는 거고, 트럼프 내가 대통령이면 우크라 전쟁 하루 안에 종결해 버린다. 어떻게 보면은 트럼프가 이렇게 나와주잖아요. 그러니까 어, 바이든도 뭐 우리 뭐 의회에 의해서 어쩔 수 없이 뭐 이런 식으로 꼬리를 내리게 되면은 결국에는 에, 젤렌스키하고 윤석열 대통령, 에, 한국만 깨구리가 된다. 아주 쫙 뻗어버리는 겁니다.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는 거예요. 네, 지금 에, 젤렌스키 푸틴 체포영장 발부, 에, 이 국제사법재판소 아이씨씨죠. 네, 그래서 에, 이 국제사법재판소를 또 이렇게 에, 방문하고 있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이게 아주 긴장이 지금 에, 고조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이죠. 네, 국제형사재판소죠. 네, 이러한 부분들. 에, 또 지금 러시아 드론 암살 배후는 미국이다. 젤렌스키는 푸틴 전범 유죄다. 에, 지금 이렇게 맞서고 있는 거죠. 러시아는 암살 위협을 하고 있는데 젤렌스키 묵는 호텔이 극비 유출됐다라는 거예요. 독일이 발칵 뒤집힌 거죠. 네, 크렘린 공격은 미국 배후다. 에, 또 미국은 거짓말이다. 이렇게 나오고 있는 거죠. 교황은 우크라 전쟁 종식 위한 비밀 임무를 수행 중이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교황이 비밀 임무를 수행하고 있다. 근데 만약에 이제 여기서 에, 바이든도 아, 우리가 이거 한 일 년 정도 진행해 보니까 우리 뜻대로 잘 안 되네. 유럽이나 우리 이 시뮬레이션 상황대로 잘 안 되네. 아니, 교황도 나서고 트럼프도 나서고 민, 에, 공화당 응, 하원을 에, 다수 차지해서 공화당도 나서고 하니까 어쩔 수 없이 꼬리를 딱 내리는 순간 에, 결국에는 에, 우크라이나와 대한민국만 아주 위험한 정황으로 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네, 푸틴 암살, 젤렌스키 제거, 에, 크렘린궁에서 터진 드론이 던진 파문, 심각한 상황으로 지금 가고 있는 모습이죠. 그래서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국제관계는 이해관계다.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 같은 경우도 우리의 길을 가야 돼요. 우리의 길. 그게 정답입니다. 우리의 길. 자체 협력망, 자체 무역망, 자체 핵개발, 그리고 자체 에, 우리가 에, 공급망. 에, 그래서 우리의 길을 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사 차 산업 에, 우리가 주도해 나가겠다. 주도권을 쥐겠다. 그리고 한국의 원화도 이제는 에, 적어도 일본의 엔화처럼 준기축통화를 향해서 나가겠다. 이쪽으로 미래를 열어야 되는데, 아이고 가만히 있어보자. 응? 어, 저 문재인은 그동안 시진핑 형님한테 줄 섰는데 우리는 바이든 형님하고 기시다 형님한테 줄 서야겠다. 이런 판단을 한다라면은 아주 그거는 에, 에, 뭐라 그럴까요? 초보도 중에 초보도 안 되는 그러한 외교수를 가지고 있는 거다. 그런 건 누구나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국은행 이창용을 항상 비판하는 게, 미국이 금리 올린다고 계속 미국만 따라가고 자본 유출된다라는 엉뚱한 소리만 한다라면은 그거는 초보 중에 초보인 거예요. 그 초등학생도 할 수 있는 거예요. 지금은 투자의 시대이기 때문에 도리어 인도가 가능성이 있고 미래가 있다 그러면은 자본은 인도로 이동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예, 지금 미국의 달러 가치가 떨어지고 있는데 도리어 미국이 금리를 올렸는데 환율이 떨어져 버렸어. 왜 그래요? 왜? 미국의 달러 가치가 떨어지고 있다는 걸 다 아는데 뭐 미국의 자본 유출이 돼? 응? 물가? 물가가 올라가서 물가를 잡는다 거짓말하고 앉아 있는 거예요. 왜? 지금 중요한 것은 공급망이다라는 거예요. 공급망. 공급망을 뚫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예, 수요에 의해서 물가가 올라간 게 아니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인식해야 되고, 스태그플레이션 상황에서 물가는 올라가고 경기는 침체되는 상황에서 금리를 올려버리면은 다 망하는 길로 가는 거예요. 다 망하는 길. 대한민국을 망하는 길로 가는 거예요. 누가 원하는 길이에요? 누가? 미국, 중국, 북한, 어? 일본이 원하는 길로 간다라는 거예요. 대한민국 국민이 원하지 않는 길로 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주권파가 돼야 된다라는 얘기를 끊임없이 하고 있는 겁니다.